안녕하세요. 필리핀 승빈입니다. 이번 영상은 2019년 기준으로 필리핀에서 인기 있는 데이트 어플 top 3를 골라서 여러분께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해당 랭킹은 제가 필리핀 내에 유명한 약 10여 개의 데이트 어플을 직접 사용해보고 그중 가장 괜찮다 싶은 걸로 직접 랭킹을 책정하였습니다. 먼저 3위 Hot or Not입니다. Hot or Not은 옛날에 유행하던 데이트 어플인 바두의 후속작으로 바두 어플의 고객층을 그대로 끌어옴과 동시에 바두 및 블렌더 어플과 연동되어 있는 데이트 어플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사실상 Hot or Not 앱이 바두와 블렌더라고 보셔도 무방합니다. 즉, 세 개의 데이트 앱이 연동되어 있는 만큼 이 어플이 보유한 유저 수는 엄청나죠. 사용 방법은 간단합니다. 먼저 자신의 프로필을 적당히 꾸며준 이후에 매칭창으로 가서 오른쪽으로 넘겨주시면 좋아요, 왼쪽으로 넘겨주시면 싫어요입니다. 여자와 남자 측이 모두 서로에게 좋아요가 표시가 되면 매치로 인정되며 매치가 되시면 채팅을 시작하실 수 있습니다. 그 밖에 Hot or Not은 내 인근 주변인 탐색 기능도 있어서 주변에서 가장 가까운 사람부터 이렇게 맨 위쪽부터 나열됩니다. 허나 이 기능으로 채팅을 시작하려면 150 크레딧이 요하는 바로 쉽게 말해서 현질이 좀 필요합니다. Hot or Not 앱의 최대 장점을 꼽으라면 바로 무현질로도 무한 매칭 가능하다는 점인데요. 이 말이 무슨 뜻이냐면은 좋아요 및 싫어요 기능을 무제한으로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하루 종일도 매칭하고 놀 수 있다는 뜻이니 무현질 유저에게는 꽤나 좋은 데이트 어플이 아닐 수 없습니다. 2위는 틴더입니다. 틴더 어플은 2012년도부터 미국에서 유행하여 전 세계로 큰 히트를 친 데이트 어플이며 젊은 세대층이라면 TV 광고로 보든 어디서 들어보든 한 번쯤은 들어보셨을 유명한 데이트 어플이죠. 이것도 Hot or Not의 사용 방법과 동일합니다. Swipe 오른쪽 좋아요, 왼쪽 싫어요 개념의 데이트 어플이죠. 즉 본인 프로필 잘 꾸며주시고 swipe 열심히 해주시다가 매치가 되시면은 채팅을 시작하시면 됩니다. 워낙 선풍적인 인기를 예전부터 끌어왔던 어플인 만큼 유저 수도 엄청납니다. 허나 조심하셔야 할 점이 하나 있는데 게이분들이 꽤나 많으므로 남성 유저시라면은 각별히 조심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게이 관련 영상으로 필리핀 내에서 게이들을 어떻게 호칭하는지에 대해서는 다음 영상에서 한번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틴더의 최고의 장점은 무료 1회 super like를 하루에 한 개씩 쓸 수 있다는 점인데요. 이 super like를 잘만 활용하면은 이성에게 환심을 살 수 있는 좋은 기회로 활용 가능합니다. 바로 이처럼 별 표시가 프로필 주변으로 뜨며 swipe 당시에 이성분이 아, 이 친구는 나를 super like를 해줬군 하고 알 수가 있으니 서로 매치가 될 확률이 굉장히 높아지죠. 틴더의 치명적인 단점은 무과금 유저일 경우 하루 매칭 한도량이 적음으로 꼽을 수가 있겠네요. 자, 대망의 1위는 탄탄입니다. 탄탄 앱은 2016년 중국에서 개발되었으며 필리핀에는 2017, 2018년도에 굉장히 유명했던 데이트 어플입니다. 이것도 위에 언급한 두 개의 어플처럼 swipe 스타일의 매칭 어플입니다. 범블 데이트 어플과 더불어 필리핀인 68.5%가 사용하는 대국민 어플 페이스북의 장기간 공격적인 마케팅으로 유저들을 꽤나 많이 끌어들이는 데에 성공한 어플입니다. 제가 이 어플을 1위로 꼽는 이유는 유저 수도 유저 수지만 일단 하루 좋아요 개수가 틴더보다 많이 줘서입니다. 뭐 그러면은 하루 좋아요 개수를 무제한으로 주는 바두나 핫올낫 어플이 더 좋은 거 아니냐? 이렇게 의아해 하실 수도 있을 것 같은데 글쎄요. 개인적으로 제가 써보니 좋아요 개수 이외에도 유저들이 응답해주는 측면이 여러모로 틴더나 핫올낫보다는 나은 것 같습니다. 매칭률도 훨씬 높은 것 같고요. 자, 이로써 top3 데이트 어플 소개는 이만 마치고 영상을 마치기 전에 간단히 순위권 밖에 있는 데이트 어플 중 쓸만한 것 3개를 알려드리자면은 첫 번째, 범블, swipe 스타일의 데이트 어플. 두 번째, 스카우트, 본인과 가까운 사람들에게 먼저 채팅을 무제한으로 걸 수 있는 데이트 어플. 세 번째, 밋미, 스카우트와 마찬가지로 가까운 사람들에게 채팅을 걸 수 있는 데이트 어플 등이 있습니다. 자, 이번 영상은 이렇게 마치고 다음 영상에서는 필리핀에서 가장 사랑받는 대중적인 주류의 술 top3, 즉 필리핀의 국민술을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이거는 제가 영상에서 한 잔씩 시음해보면서 여러분께 솔직담백하게 그 맛의 후기 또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및 구독 한 번만 부탁드릴게요. 오늘도 즐거운 하루 되세요. 감사합니다.
That we're meant to be. We are, we are. We're meant to be.